사십육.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재능으로는 남다른 손재주 하나 없고 아는 것으로는 보통 학식도 충분하지 못하거늘 나같이 재능 없고 학식 없는 사람을 그대들은 무엇을 보아 믿고 따르는가 하시나 능이 없으신 중에 능하지 아니함이 없으시고 앎이 없으신 중에 알지 아니함이 없으시어 중생을 교화하심에 덕이 건곤에 승하시고 사리를 통관하심에 해광이 일월보다 밝으시니라. 사십칠. 김광선이 위연히 찬탄하기를 종문에 모신 지 이십여 년에 대종사의 한 말씀 한 행동을 모두 우러러 흠모하여 본받아 행하고자 하되 그 만분의 일도 아직 감히 능하지 못하거니와 그 가운데 가장 흠모하여 배우고자 하나 능하지 못함이 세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순일무사하신 공심이요, 둘은 시종일관하신 성의요, 셋은 청탁 병용하시는 포용이라. 대저 대종사의 운심 처사하시는 것을 배우면 이런 일동이 수년이 공 하나뿐이시요 사라는 대상이 따로 있지 아니하사 오직 이 회상을 창건하시는 일 외에는 다른 아무 생각도 말씀도 행동도 없으시나니 이것이 마음 깊이 감탄하여 배우고자 하는 바요. 대종사의 사업하시는 것을 배우면 천품이 우월하시기도 하지마는 영광 길룡리에서 우리 구인을 지도하사 간석지를 개척하실 때에 보이시던 성의나 오랜 세월을 지낸 지금에 보이시는 성의가 전보다 오히려 더 하실지언정 조금도 감소됨이 없으시나니 이 또한 마음 깊이 감탄하여 배우고자 하는 바요. 대종사의 대중 거느리시는 것을 배우면 미운 짓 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잘 무마하시고 애호하시며 항상 말씀하시기를 좋은 사람이야 누가 잘못 보느냐, 미운 사람을 잘 보는 것이 이른바 대자대비의 행위라 하시니 이 또한 마음 깊이 감탄하여 배우고자 하는 바라 하니라.